참 사는 재미, 가치, 뭐, 뭐랄까. 하여튼 굉장히 그 이렇게 어깨 힘, 힘이 저절로 가죠.
와.
그래요. 그 <clears throat> 지난번 언젠가 몇, 아, 삼 년 됐나? 국회 가도 이제는 태권브이 나이가 오십, 오십 살 돼가잖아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한 축이야. 여기도 뭐 오십 대 있어?
네.
네.
이제 오십.
왕팬들이지 뭐. 오십 중반 육십 초까지만. 국회의원들 전부 팬이래. 그 나경원이도 그러는 거야. 저도 태권브이 보고 자랐어요. 그리고 여자인데 그 말을 하는 거야. 나경원. 어쨌든 우리나라의 한 태권브이 보고 자란 세대가 한 축을 이루고 있으니까 나도 든든하고 보람도 있고. 그래서 이제 앞으로 뭐, 뭐를 좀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 요즘 굉장히 많아. 요즘 뭐 펜화도 그리고 뭐 수묵화, 엉뚱산수화도 그리곤 하는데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는 그렇잖아요. 여러분 다 알지만 우리 K컬처가 세계적으로 야단났나. 모든 게 다 그래. 애니메이션만 지금 제대로 빛을 못 받고 있어. 웹툰까지도 막 야단이야. 그래서 내 국회의원장 황희 장관한테도 얘기하고 어, 만나면 그 얘기하는 거야. 사회적으로 좀 있는 사람들한테. 우리나라에 정말 세계에 알려져야 할 소재가 있다. 심청전, 별주부전, 흥부와 놀부 이거 내 꼭 만들고 나서 내 죽든지 해야 되겠다 이제 그 얘기를 하지. 근데 여러분들 음 그래요. 저희 에스에프물에 내가 이렇게 컸지만은 정말 내 생의 마지막은 우리나라 전래동화, 심청전, 정말 저희 별주부전 이런 걸 만들면 우리나라의 전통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그 궁금증을 가져야죠. K컬처가 야당이죠. 한글까지 배운다 그러죠, 요즘. 그러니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올수록 전통 문화가 뭐가 있는가 하는 게 가장 큰 저거래, 궁금증. 그래서 이제 내 심청전을 처음 한번 태권브이 만들 때는 우리나라 소총 하나 못 만들다가 요즘 뭐지? 비행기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만들어서 뭐 그냥 뭐 야단하네 지금 전 세계 살라고 말이야. 우리 애니메이션 실력도 그 정도. 난 그 캡을 얘기해. 소총도 못 만들 시절에 태권브이 만들었다. 이제 비행기만 수출까지 하는 이 시대 애니메이션 만들면은 이거는 디즈니 거 저리 가게 할 수 있다. 그렇게 큰 소리 치지. 근데 그게 정말 가능해. 예, 가능해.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 초청받으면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은 거야. 이제는 우리가 늘 하는 그 어느 하는 게 아니라 그 나라만이 갖는 어떤 전통 문화, 전래동화 이런 걸 최대한 만들어 가지고 하면은 정말 저 뭐냐 오징어 게임 뭐 저 누구야 기생충 뭐 못지않게 엄청난 그 파워를 가지고 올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앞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어떤 지원, 응원을 받고 싶어서 이 얘기하는 거야.
아.
꼭 하게 될 거야. 여러분 뭐 어떤 면에서 여러 가지 직, 저 직업관을 가지고 있잖아, 다들. 어, 더군다나 이렇게 이제 문화적인 한 소스를 좋아하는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뭘 해도 돼. 내가 이십 년 전에 그 세계적인 그 사회학자가 한 얘기를 내가 어디 가서 잘 써먹어. 너무 공감이 가가지고. 삼 년은 그 사람 얘기가 이, 세, 이, 이 시대에 와가지고 삼 년은 제품을 팔고, 이 년은 지식을 팔고, 일 년은 감동을 판다고 해서 감동. 나는 벌써 칠십 년 전에 감동 팔았어. <laughs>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오는 거야, 여러분들. 어? 그 모든 제품도 아무리 뭐가 좋고 좋고 해도 갖는 사람이 확 마음으로부터 확 흡족해야지. 아무리 얼굴 잘생기면 뭐해. 갖는 그 어떤 인간성이 없으면 아니잖아. 아무리 못생겨도 인간성만 좀 좋으면은 다 팬이 돼버리고 친구가 되고 뭐가 다 되는 거야. 여러분들 뭐 앞으로 감동밖에 없어, 감동. 이 시대. 어? 차도 뭐 기술 뭐 다 좋잖아. 차, 우리나라 자동차. 근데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게 뭐예요? 디자인. 그 감동이요. 많은 사람한테 뭔가 끌어들이는 어떤 감동. 그러듯이 자, 태권브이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야. 태권브이 그 그릇. 어, 태권브이 보면 뭐 귀신같이. 처음에 그래서 우리 마누라한테 보이니까는 여보 이거 무슨 도깨비 같아. <laughs> 도깨비 같지. 저런 캐릭터가 지금까지 그 당시 어린이, 어린 시절, 어린이들부터 어떤 감정, 감동, 재미, 느낌 그런 게 있어서 지금까지 잊혀지지 않는 거야. 그게 감동이 최고라는 거지. 그래, 여기까지 <laughs> 얘기하고. 자, 그리고.